폭염 속 어린이집 통학 차량 유아 방치 사고를 막기 위한 지자체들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성동구에서는 지역 내 모든 어린이집과 유치원 통학 차량에 차량 갇힘 예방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. 조성협 기자입니다.
지난달 십칠 일 어린이집 통학 차량 안에 일곱 시간가량 네 살 여자아이가 갇혀 결국 숨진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 사고로 큰 사회적 파장과 함께 차량에 남은 아이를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 개선에 대한 목소리도 높아졌습니다. 통학 차량의 앞과 뒤 그리고 실내 맨 뒤편에 근거리 무선통신을 부착합니다. 차량 운전자는 아이들이 하차 후 이 세 곳의 근거리 무선통신에 휴대전화를 갖다 댑니다. 세 곳 중 한 곳이라도 태그가 되지 않으면 교사와 학부모의 휴대전화에 일 분마다 경보음이 울립니다. 슬리핑 차일드 체크, 이름하여 차량 갇힘 예방 시스템입니다.
전방 가서 전방 사각지대에 숨어있는 아이가 있는지 확인했습니다. 후방 가서 숨어있는 아이가 있는지 확인했습니다. 이렇게 세 곳을 모두 안전 확인을 해야지만 운행이 정상 종료됩니다.
갇힘 예방 시스템은 또 인솔 교사가 입력한 아이의 탑승과 하차 시간, 등원 여부 등을 학부모에게 전달합니다.
선생님들이나 운행하시는 기사분들한테 한 번 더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한 번 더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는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
성동구는 이 같은 시스템을 지역 내 어린이집과 유치원 통학 차량 칠십여 대에 설치했습니다. 육백여만 원의 예산을 들였습니다.
사립유치원, 공립유치원까지 전부 다 확대해서 잠자는 아이 확인 시스템을 교육경비로 유치원에다가 전부 다 지원해줘서.
매년 여름철마다 반복되는 차량 갇힘 사고, 갇힘 예방 시스템이 안타까운 사고 발생을 방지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.